친구들. 오늘 안녕하세요 친구들, 엘지요. 오늘 것은 오늘은 슬라임 소개를 해볼 건데요. 슬라임 에이에스엠알 할 건데요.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거는 보라색 말랑인데 제가 저번에 엄청 폭신한 게 있어가지고 말랑이가 그래서 뭐 만들어 봤는데 샤르처럼 쫄깃하고 말랑말랑하네요. 아주 길게 슉슉 잘 늘어나고 잘 떨어지기도 하네요. 잘 떨어져요. 그럼 이번엔 두 번째 고무찰흙 나옵니다. 선수 여기 고무찰흙 많이 썼는데 무슨 색깔 원하세요? 구독은 파란색, 좋아요는 그리고 주황색이에요. 고르면은 빨리 해주세요. 많고 이것도 엄청 재밌다. 쫄깃쫄깃하고 짜자잔 이렇게 됩니다. 한답니다. 그럼 아 우리 친구들 오뚜기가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구독을 눌리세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나와 나라. 얍. 오, 이게 뭐지? 우와, 브레드 이발소 오뚜기입니다. 아, 뭐가? 어, 저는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얘, 얘. 얘가 엄청 나왔으면 좋겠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봤긴 봤어요. 다 뜯었으니 요 브레드가 나왔어요. 너무 좋아요. 그럼 이 안에, 이 슬라임 안에요, 이 오뚜기를 넣어볼게요. 그럼 아무도 모를걸요. 이렇게 숨겨줄게요. 이렇게 대머리가 딱 보여, 딱 보여. 이런 스위치는 잘 없애줘야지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 자, 이제 감쪽 같죠? 그리고 네, 비닐봉지에 씌워줄 건데 여기 안에 딱 넣어서 몰래 카메라 해볼게요. 일본이한테 한번 알려볼게요. 어, 일본이한테 일본이한테 내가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자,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끝났습니다. 안녕, 나는 일 번이야. <laughs> 어? 슬라임이야. 이거 나 가져도 돼? 그래, 너 가져. 한번 내가 뜯어볼까나. 우와, 뜯어봤다. 한번 열어서 한번 뜯어볼까나. 슈어러 슈어러. 어, 뭐가 나온대? 아, 나 제발 브레드. 화난 브레드 안 나왔으면. 야, 화난 브레드 아니거든. 우와, 화난 브레드가 아니다. <laughs> 야, 근데 너 까는 거 진짜. 야, 이거 오 분이 안 돼. 그래, 난 일 번인데. 이 번이로 한번 가보자. 이 번아, 이 번아, 소리쳐보자. 이 번아, 이거 가져. 이 번아, 이거 가. 이 번아, 이 번. 나 왔다. 왜 그래? 나 이 번이 맞아가 아니라 먼저 가겠습니다. 아니야, 나 맞아. 나 이 번이. 왜 불렀어? 아, 이 슬라임 가져봐. 우와, 정말 고마워. 나는 일어나는 걸 좋아. 어, 뭐 있는 것 같아. 뭐. 오, 나 제발 브레드만. 어, 제발 화난 브레드 안 나오길. 음, 이렇게 됐고요. 이제 한번 까놓을게요. 안녕.